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소프트센의 최신 주가 흐름과 뉴스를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계속되는 하락 추세 속에서 과연 바닥을 찍은 것인지 아니면 추가 하락의 위험이 있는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일장 대응 전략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지난 3월 21일 금요일 마감 기준으로 소프트센의 흐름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장 시작은 전일 종가 대비 소폭 하락세로 출발했습니다. 장중 한때 340원 부근까지 상승 시도도 있었지만 결국 매도 세력이 우세해 종가는 약 332원 정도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평균에 비해 다소 적은 편이었는데 이는 현재 시장 전반이 관망세에 접어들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5일선과 21선이 중장기 이동 평균선인 61선, 121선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5일선이 21선 아래에서 데드크로스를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는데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 세력이 강하다는 점을 말해줍니다. 다만 단기 낙폭이 제법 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종가가 5일선 근처를 유지해준다면 내일장에 소폭 반등이라도 시도할 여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지지선은 300원 초반대, 강한 지지선은 지난 최저가인 270원 선으로 보입니다. 단기 저항선은 350, 360원 구간 정도로 추정됩니다. 만약 빠른 시일 내에 350원 선을 넘어서지 못하면 추가 조정 국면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이 추세가 아직 확실히 꺾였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특히 금요일 막판에 하락 마감했다는 점은 심리적으로 좋지 못하지만 내일장 초반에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시초가에서의 수급 동향을 유심히 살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어서 금요일 3월 21일장 마감 이후부터 오늘 3월 23일 오후까지 소프트센 관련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특별히 눈에 띄는 공식 발표나 보도 자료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크게 이슈가 될 만한 기업 공시, 신규 사업 발표나 계약 소식은 없었는데요. 다만 IT 업종 전반에 대한 최근 이슈로는 AI 관련 기업들의 신규 사업 확장이 화제인데 소프트센은 과거에도 헬스케어, IT나 의료정보 시스템 분야에서 여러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소프트센이 AI를 활용한 새로운 서비스를 발표했다는 공식 뉴스는 없으나 향후 관련 테마로 묶일 여지는 있습니다. 이처럼 지난 이틀간 소프트센 자체 이슈는 조용한 편입니다. 따라서 주가 흐름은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와 단기 수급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차트 흐름과 뉴스 동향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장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단기 과매도 구간 진입을 시사하는 지표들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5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이루어진다면 짧게나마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이 무너지면 300원선 초반까지 하락이 빠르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별다른 악재 호재가 없는 상태에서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에 따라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AI 헬스케어 등 관련 테마가 급부상할 경우에는 순식간에 수급이 몰릴 가능성도 있지만 아직 뚜렷한 재료가 없으므로 섣불리 장밋빛 전망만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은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 우려로 인해 변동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소형주일수록 작은 뉴스에도 영향을 크게 받으니 내일장 시초가와 종가 수급을 보면서 짧게 대응하시거나 혹은 관망하는 전략을 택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소프트센은 뚜렷한 뉴스 없이 하락 추세를 유지 중이지만 단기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열려있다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팁을 드리자면 손절 라인을 미리 설정해두고 추세가 재차 하락으로 이어지면 빠르게 손실을 최소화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분산 투자와 충분한 현금 비중 유지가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일 뿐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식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